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기니까 중요한 구절 중심으로 읽겠습니다. 십삼 절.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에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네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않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아멘. 다윗이 사울이 자는 곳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간 후에 건너편 산에 올라가서 아브넬을 부릅니다. 이렇게 아브넬을 부르는 이유는 왕을 제대로 보호하지 않은 아브넬을 책망하기 위함입니다. 왜 왕 곁에 자신이 창을 가지고 가도 모를 만큼 잠만 자고 있냐는 거죠. 그런데 다윗이 이러는 이유가 뭘까요? 아브넬과 자신을 대조하면서 자신은 사울 왕을 해칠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바로 곁에 있으면서도 사울 왕을 제대로 보필하지 못한 아브넬보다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죽이지 않은 자신이 더 낫다는 거죠. 그러니 사울은 자신을 오해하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자신을 추격하지 말아달라는 거죠. 다윗이 참으로 지혜롭습니다. 사울이 자신을 믿어주지 아니하니까 우회적으로 사울을 설득하고 있는 거죠. 다윗의 이 말에 사울이 결국 설득당합니다. 자신을 죽일 마음이 있었다면 다윗이 이미 자신을 죽였을 것이라는 것을 사울이 깨닫게 되죠. 그러자 사울이 또 뉘우치게 됩니다.
다윗에게 내가 범죄했다고 말하며 다윗을 추격하기를 멈추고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십일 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이십오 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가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사울이 자신의 허물을 반성하고 다시 자기가 살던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몇 가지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째, 설득은 유순한 말로 해야 합니다. 다윗이 자신을 추격하는 사울에게 화를 내거나 분노하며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한 게 아닙니다. 아브넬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부드러운 말로 논리적으로 사울을 설득했습니다. 이 유순한 말에 사울이 설득당한 거죠. 그리고 다윗의 말 속에는 사울뿐만이 아니라 아브넬을 향한 부드러운 경고의 말도 담겨 있었습니다. 아브넬은 사울의 군대 장관으로 사울과는 어, 사촌지간이죠. 그런데 이 아브넬이 야심가입니다. 사울이 죽었을 때에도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허수아비 왕으로 세우고 자신이 모든 권력을 쥐려고 했던 자죠. 아마도 이 아브넬이 사울을 부추겨서 다윗을 죽여야 한다고 계속해서 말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자신이 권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아브넬에게도 다윗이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사울도 제대로 보필하지 못하면서 나를 죽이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더 이상 왕을 부추기지 말라는 유순한 경고입니다. 다윗이 말을 참으로 지혜롭게 하고 있죠. 주일날 나눴던 잠언 십오 장 일 절이 생각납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다윗은 과격하게 말하지 아니하고 유순하게 말함으로 사울을 차분히 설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아브넬에게도 부드럽게 경고하고 있죠. 우리들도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설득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말하거나 화를 내면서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상대의 노를 더 격동시킬 뿐이죠.
서로 간에 관계만 더 나빠질 뿐입니다. 다윗처럼 지혜롭게 말하고 부드럽게 설득해야 합니다. 이런 말의 기술을 반드시 터득해야 합니다. 자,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비교하는 것은 좋은, 좋은 대화의 방법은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공개적으로 한 사람의 이름을 언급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서는 아브넬이 간교해서 다윗이 이렇게 말을 해도 어느 정도 수긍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지만 아브넬에게는 확실한 경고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다윗과 같은 상황을 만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우리들은 사회생활을 하거나 교회 공동체에서 이와 유사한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다윗처럼 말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 아브넬 같다고 해서 이름을 거론하며 그 사람을 공개적으로 비난했다가는 다툼이 일어나거나 상대가 크게 상처받거나 분노하게 될 수 있습니다. 공동체가 와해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사람 이름을 언급해서는 안 됩니다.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은 더욱더 안 됩니다. 잘못하면 세상 법으로 소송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 말로 인해 누군가 상처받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교훈만 더 살펴본다면 다윗의 겸손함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왕이 왜 벼룩 같은 나를 추격하십니까? 다윗은 자신을 벼룩이라고 말합니다. 아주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거죠. 왕에 비해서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더 이상 벼룩 같은 자신을 추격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다윗의 이 말 한마디에 다윗의 겸손이 묻어납니다. 사실 다윗이 사울보다 훨씬 더 큰 자이죠. 신앙으로나 성품으로나 아량으로나 다윗이 사울보다 월등히 낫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계속해서 자신을 낮추고 있죠. 자신은 미미한 존재라는 겁니다. 이런 다윗의 겸손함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높여주셨을 것입니다. 다윗의 이런 겸손함은 예수님을 닮았죠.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위해 인간보다 더 낮아지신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다 보니 낮아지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더 생각이 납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겸손해야 합니다. 다윗처럼 나 자신을 낮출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가장 높으신 분이신데도 누군가를 위해 낮아지셨던 것처럼 우리도 낮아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낮춘다고 우리가 낮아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겸손해진다고 해서 낮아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원하여 말석에 가서 앉으라고 했죠. 상석에 앉았다가 말석으로 쫓겨나는 것보다 말석에 앉은 나를 상석으로 오라고 하는 게 더 낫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꾸만 낮춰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벼룩처럼 낮춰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때까지 우리를 낮춰야 합니다. 이런 겸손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낮추다가 아무도 우리를 몰라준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의인인 분들이 아주 많은데 이분들은 드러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악했던 엘리야 시대에도 숨겨둔 의인 칠천 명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시대에도 정말 훌륭한 의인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분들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죠. 누가 다윗과 같은 의인인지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알곡과 가라지를, 양과 염소를 하나님은 분명하게 분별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에 맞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을 자꾸만 낮춰야 합니다. 예수님과 다윗처럼 겸손하고 또 겸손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를 크게 칭찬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 자신을 낮추게 하옵소서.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에 지혜를 허락하여 주소서. 유순한 말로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